어, 마지막으로 윤원선 에디터는 또 어떤 걸 준비했습니까?
예, 어, 이 주 전에 저희 시사인싸 십 회 예, 뉴스픽 코너에서 제가 다뤘던 뉴스 혹시 기억하실런지 모르겠는데요.
음.
어, 특성화고 졸업생 이야기를 했었어요, 제가.
네네, 기억나죠.
예, 특성화고 졸업생들의 취업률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양질의 일자리도 제공받지 못한다, 이런 내용의 뉴스를 제가 소개해드렸었는데요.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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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사회팀 김영화 기자의 기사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 호에 김영화 기자가 다시 한번 청소년에 주목을 했습니다.
네. 음.
이번에는 지난 이 주 전에 말씀드렸던 뉴스보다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마음이 무거워지는 주제입니다.
아, 그래요. 이 김영하 기자가 이 청소년들의 어떤 현실, 처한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고 계속 취재해줘서 참 고맙고 보고 싶네요. 아, 나 진짜.
한 번 더 모셔와야겠네요.
아, 그러니까요. 네. 한번 그 기사 어떤 내용으로 취재했는지 점검 좀 해볼까요? 네.
예, 어, 기사의 제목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십 대의 성 착취하는 사이버 포주 채팅 앱, 이게 제목이에요. 제목만 들어도 이제 벌써 분노를 하게 되는데요.
음. 그렇죠.
예, 김영화 기자가 이번 기사를 위해서 찾은 곳은 십 대 여성인권센터입니다.
음.
이 십 대 여성인권센터는 십 대 여성 그리고 인터넷 이 세 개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곳인데요.
네.
청소년의 성매매 피해 지원을 비롯해서 성인권 향상에 기여하는 비영리 민간단체라고 합니다.
아, 그렇. 근데 이게 인터넷이라는 게 이제 누구나 쉽게 접속할 수 있는 동시에 또 어떻게 보면 엄격한 통제가 또 불가능한 그런 공간 아니겠어요? 좀 쉽지 않은, 불가능하다 보다 쉽지 않은 공간인데, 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청소년들을 향한 이 어둠의 손길이 계속 좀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왜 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단체들도 좀 필요한 것 같긴 한데 어떤 역할, 뭐 그 키워드를 보면 대충 짐작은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주로 어떤 일을 하는 곳이죠?
예, 어, 십 대 여성인권센터에서 가장 중요한 일을 맡은 이들은 사이버 또래 상담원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아, 또래 상담원.
예, 이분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요.
네.
메일, 트위터, 페이스북 등의 에스엔에스, 그리고 랜덤 채팅 어플, 또 개인 방송 등 오십 개 이상의 채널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십 대 여성으로 추정되는 계정을 찾아서 메시지를 보내는 일을 하신다고 해요.
아.
어, 그 메시지 내용이 뭐냐면요.
음.
이제 가출 또는 성매매를 경험한 이들에게 법률이나 의료 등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우리한테 연락달라, 이런 내용의 메시지를 보내는 거고요.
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하는 사이버 상담이 이천십팔 년 한 해에 이천구백이십구 건이나 진행이 됐는데 이 중에 십구 세 이하 청소년이 팔백이십팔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어. 아, 굉장히 많은 숫자네요.
예.
근데 이제 기사의 제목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채팅 앱이 십 대 성을 착취한다. 이렇게 보면 이 부분이 정말 궁금. 앱으로, 그러니까 앱으로 십 대 청소년들을 유혹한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렇죠. 십 대 여성 인권센터에서 이번 기사를 통해서 십 대의 성을 위협하는 가장 큰 원인으로 지목한 것이 이 최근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고 있는 랜덤 채팅 어플입니다.
아,
실제로 이제 기자가 이 어플을 설치를 하고 프로필에다가 미성년자라고 적어놓은 계정을 만들자 오 분 만에 수십 개의 메시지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어머.
근데 이제 메시지의 내용을 보면 이런 거예요. 용돈 필요하니? 너 어디 살아? 고민 상담해줄게. 이런 메시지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아, 됐고요, 진짜.
예, 현재 센터에서 상담원으로 일하고 있는 김민정 씨의 멘트를 보면요.
아우. 아휴, 참.
이 채팅 어플의 관리가 특히 시급하다고 하는데요. 이 김민정 씨 얘기를 들어보면 애초에 어플을 만든 목적이 성구매를 위한 용도라고 의심이 될 정도라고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둘이서 대화를 하잖아요.
음.
채팅 어플에서.
네.
근데 한쪽이 방을 나가버리면 대화 내용이 자동 삭제되도록 어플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대요.
어머.
그리고 또 화면 캡처도 할 수 없도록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증거를 남길 수가 없, 없도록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어플이.
아.
그러니까 성매수자에게는 아주 안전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죠. 증거를 남길 수가 없으니까.
그렇겠네요.
심지어 또 최근에는 유튜브나 개인 방송 어플이 확산되면서 이 피해가 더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센터에서는 성행위를 묘사하거나 성매매를 유인하는 정황이 보이면 바로바로 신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아휴, 정말 이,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일이 일어날지 상상할 수 없는데 이 청소년들의 성을 사고 파는 일이 이제 계속 일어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걸 그 묵인할 수 없고 뭐 상업적인 이익을 얻는 분들, 이런 분들, 이런 어플을 만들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 어떻게 좀 제재를 가해야 되지 않나요? 어떻습니까?
예, 그렇죠. 그 청소년들이 특히 이런 범죄에 취약한데요. 이 십 대 여성 인권센터의 대표로 있는 조진경 씨의 설명에 따르면 특히 청소년들이 이런 데에 더 취약한 이유가 뭐냐면 우선 이렇게 랜덤 채팅 어플이나 뭐 유튜브 같은 공간에 노출된 청소년들이 상대적으로 부모와 불화가 있거나 혹은 가출 청소년이거나 친구 관계에서 뭐 문제를 갖고 있는 정서적으로 취약한 아이들이라는 점이 일단 작용을 하고요.
네. 음. 음. 음.
여기에 아이들의 성을 매수하려는 어른들의 수법이 더해지게 되면 이제 피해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음.
어른들이 접근하는 방식이 이제 주로 이런 거라는 거죠. 네 고민을 내가 들어줄게.
음.
내가 너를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다. 뭐 혹은 너에게 거처나 뭐 숙식을 제공하겠다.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어른들이 접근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솔깃하게 되는 거죠.
음.
이런 일종의 이제 아이들을 세뇌하는 방식의 수법을 그루밍 수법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네.
이렇게 그루밍 수법으로 아이들을 유혹하거나 심지어 협박을 하기까지 하니까 아이들이 여기에 길들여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벗어날 수도 없고 신고하기도 쉽지 않고 아이들이 이제 다시 본인의 일상을 회복하기까지도 시간이 너무나 오래 걸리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음. 네. 음. 그렇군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뭐 문제아, 뭐 비인 청소년 이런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 청소년이나 그 아동들의 문제가 아니라 보면 그 아동 뒤에는 문제 부모도 있었고 그리고 그 아이들을 돌보지 못하는 사회적인 어른들 이런 책무를 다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이 참, 그 제가 시사인 그 잡지를 잠깐 보니까 그 이런 문구가 있더라고요. 내 잘못이 아니야. 너는 누구보다도 소중한 사람이야. 십 대 여성 인권센터로 들어가는 입구 벽면에 이제 이런 게 붙어 있다라는 문구를 봤는데 이게 정말 그 아이들이 무슨 잘못이 있고 좀 소중한 사람인데 전 얼마 전에 이 여러 가지 아주 끔찍한 뉴스들 그 의붓아버지와 친부에게 맞아
예.
네, 지금 현재 김영환 기자가 또 그 사건을 취재하고 있거든요.
그 예. 아우, 나 우리 김영애 기자 상 좀 줘야겠어.
<laughs> 아니, 김연희 기자에 대한 사랑이 또 이렇게 쉽게 옮겨, 옮겨가시네요.
아, 진짜 움직이는 거야, 사랑은.
<laughs>
그렇죠. 근데 아우, 정말 이렇게 가슴이 미어지는데 이런 기사를 보면 참 문제가 많습니다. 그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아이들에게 정말 미안한 마음뿐인데요. 이 성을 사고 파는 행위는 문제가 아니라 범죄입니다. 그 여러분들께서도 그 인식을 바로 잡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대상이 특히 어린 아이들이나 청소년이라면 더 심각하다는 것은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엄벌에 처해서 정말 이게 중죄라는 것을 모두가 인식해야 되고 그래서 반드시 근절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뉴스를 좀 골라봤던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아이들이 고통받지 않고 행복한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 도움이 필요한 청소년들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 센터 등으로 연락하라는 어떤 알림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시사인을 통해서 뭐 그걸 그 아이들이 직접 볼 수는 없지만 이걸 보는 분들이 정말 따뜻한 용돈 줄게 너 어디 갈 데 없니 이런 게 아니라 진짜 그 아이들을 사랑으로 품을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갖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지막 뉴스가 좀 무거워서 진짜 가슴이 먹먹해지는데 우리 청소년들 말로는 늘 미래 세대 뭐 나라를 이끌 책임져야 될 청소년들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반성하는 마음으로 오늘 세 번째 뉴스도 마무리해 봅니다. 어, 근데 이제 매주 오늘 이름으로 출연했던 어, 우리 나경희 기자가 <laughs> 왠지 이렇게 한 주마다 이렇게 안 부르면 서운한 이름들이 있어요.
<laughs>
아, 그 이름은 고재규 국장 아닌가요?
그렇죠?
늘 나오시는 이름이잖아요.
됐어요. 웬만하면 빼려고 그랬는데 웬만하면 빼려고 그랬는데 또
<laughs>
은근히 기다리고 있을 수 있어요.
들어가네요.
내 이름 언제 얘기하나.
그래요. <laughs> 뭐 이거 뭐 그런 거 같아요.
<laughs>
내 이름을 불러줘 뭐 이런 거 같네요. 나경희 기자는 요즘 어떻게 어디서 뻗치기라고 있어요?
아, 나경희 기자가 지금 부산에서부터
진정
어.
예, 황교안 대표와 함께 걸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뻗치기라고 있죠.
아, 정말요?
자유한국당이 지금 장외 집회를 하고 있잖아요.
어머.
그 장외 집회를 밀착 취재하고 있는 중이어가지고요.
네, 네, 네.
계속 그 장면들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야,
도대체 시사는 왜 이렇게 늘 고난의 길만 <laughs> 가는 거야?
진짜 스튜디오 한, 나중에 한번
어,
그
데려와야겠어요, 나경희
네.
이미
기자.
어.
주말에 그 광화문 집회를 촬영해가지고 저희 에스엔에스에 올렸는데요.
음. 네.
민경욱 의원이 정말 어깨춤을 추면서 신나게 장외 집회하는 모습이 정말
봤어요. 저 그 영상 봤어요.
음.
놀랍게 잘 포착해가지고요. 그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음. 참.
꼭 한번 저희 시사인 페이스북 오셔가지고 한번 보세요. 네.
어, 집 나가면 고생이라고 <laughs> 그러는데, 예, 그래요.
진짜 고생 많네요, 나경희 기자.
가출 청소년들에 대한 따뜻한 마음이 있었지만 가출 정치인에 대한 연민은 왜 이렇게 안 생기는 건지 참 돌아오세요 이제 좀.
아, 그분들은 가출하시면 안 되죠. 예.
네. 어쨌건 오늘 이렇게 고생하는 기자, 아우, 나경희 기자 정말 애쓰네요. <laughs> 정말 아우, 그거 취재하기도 어려울 텐데 정신적으로 이겨내기도 여러 가지로 힘들 것 같네요.
한번 불러야 되겠네요.
어, 독자
예.
예.
대표로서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시사인은 이렇게 늘 여러분들과 함께 그 아름다운 세상, 따뜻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그 사람들과 함께 발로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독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윤원선 에디터?
삼칠공공에 삼이공삼으로 전화하세요.
예.
여러분 전화 주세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오늘 꽃무늬 옷을 입고 화사하게 전달해 주십니다. 그 번호로 연락하시면요. 여러분 따뜻한 시사인 집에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팟캐스트 좋아요, 구독, 알람 여러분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사인 팟캐스트 시사인싸 일 부도 뜨거웠지만 이 부도 아주 뜨겁다고 하니까 여러분 관심을 갖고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세 분 건강하시고 다음 주에 김연희 기자 꽃 달고 꽃도 들고 그리고 어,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